게임기어는 사천구십육 색 중 서른두 색을 동시에 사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불티오락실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게임기어는 휴대용 컬러 스크린의 장점을 살려 티비 튜너와 같은 주변 기기가 발매되기도 했습니다. 이번 영상은 일본과 미국에서 정식 발매된 게임기어 명작 게임에 대한 이야기 이 편입니다. GG 알레스터 투는 세가가 천구백구십삼 년 시월 발매한 슈팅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휴대용 게임기의 한계를 뛰어넘는 그래픽과 게임성으로 현재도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자주 거론되는 명작 슈팅 게임입니다. GG 알레스터 투는 여섯 개의 스테이지로 구성된 종스크롤 슈팅 게임입니다. 신형 테스트기 랜스버드가 고등 생명체에 기생당한 태양광 에너지 플랜트를 무대로 전투를 벌인다는 독특한 배경을 갖고 있으며, 주인공 앨리스는 전작 GG 알레스터의 주인공 에노리아의 사촌으로 설정되어 있어 시리즈 간의 연관성도 갖추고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게임 시작 시 다양한 특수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하게 되며 이 무기는 최대 사 단계까지 강화할 수 있습니다. 무기의 종류에는 레이저형 라이징 매셔, 유도 미사일형 해머호크, 탄막 제거 기능을 가진 네오 네이팜건, 그리고 유도형 비콘 메카, 델타폼이 있습니다. 각각의 무기는 레벨업에 따라 사정거리와 공격 범위, 그리고 기능이 향상됩니다. 이 외에도 일반샷 역시 파워업칩을 통해 최대 오 단계까지 강화되며 일정 수를 모으면 일시적인 보호막 효과도 발동됩니다. 특수 무기와 일반 무기 모두 스테이지상에 등장하는 적기, 서브 파워 칩 캐리어를 격추시키면 얻을 수 있습니다. 무기를 변경할 수 있는 웨폰 엠블럼도 등장하여 플레이 도중 무기 교체가 가능하며 교체 시에도 무기 레벨이 유지되는 점은 큰 장점입니다. 하지만 피격 시에는 무기 강화 단계가 한 단계씩 하락하므로 숙련된 회피와 플레이가 요구됩니다. 두 번째와 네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 후 쓰리디 시점으로 전환된 보너스 스테이지가 등장하기도 합니다. 이 보너스 구간에서는 기존의 종스크롤 방식과는 달리 적을 lock on하여 블래스터로 격추시키는 방식입니다. 고속 스크롤과 다양한 시점 전환, 시각적 임팩트를 통해 단순한 슈팅에 머물지 않고 몰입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플레이어 기체의 이동 속도도 다양하게 선택이 가능합니다. 초보자부터 숙련자까지 모두 수용할 수 있도록 한 설계로 뛰어난 접근성을 자랑합니다. 폭탄 기능인 G스트라이크는 버튼 하나로 사용 가능하며 소지한 수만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유의 빠른 템포, 고속 스크롤을 활용한 박진감 넘치는 전개, 무기 시스템의 전략성, 그리고 세밀한 난이도 설정 등을 통해 휴대용 슈팅 게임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건스타 히어로즈는 세가가 천구백구십오 년 삼월 발매한 액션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천구백구십삼 년 메가드라이브에서 큰 인기를 모은 액션 슈팅 게임을 원작으로 하며 개발은 원작을 제작한 트레저가 맡았습니다. 게임기어 후반에 발매된 이 게임은 하드웨어 성능의 제약 속에서도 눈에 띄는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게임기의 한계로 화면 깜빡임 현상이나 렉이 일부 존재하지만 전체적인 연출과 조작감의 재현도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실제로 게임기어 소프트 가운데서도 가장 역동적이고 생동감 넘치는 연출을 보여주는 게임 중 하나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포스, 라이닝, 체이서, 파이어 등 성능이 각기 다른 네 종의 무기 중 두 개를 장비할 수 있으며 이를 조합해 열 종류 이상의 개성있는 샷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와 더불어 적을 붙잡아 던지는 근접 공격까지 가능해 전투의 템포와 박력을 강렬하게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메가드라이브판에서 볼 수 있었던 일부 스테이지나 보스, 그리고 특수 공격 기능은 이식 과정에서 일부 생략되었고 이 인 동시 플레이 역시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게임기어판 건스타 히어로즈는 휴대기기의 한계를 뛰어넘는 액션성과 완성도를 갖춘 이식작입니다. 원작의 본질적인 재미를 유지하면서 게임기어라는 제한된 플랫폼 안에서 최대한 시각적 표현과 조작감, 그리고 타격감을 끌어낸 점은 높은 평가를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솔로 플레이에 최적화된 스테이지 덕분에 혼자 즐기는 게임기어 유저들에게는 최고의 액션 타이틀입니다. 마도이야기 일 세계의 마도구는 세가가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발매한 알피지입니다. 뿌요뿌요 시리즈로 유명한 아루루 나자를 주인공으로 내세운 마도 이야기는 외형은 아동용 알피지지만 그 내면은 예상 밖의 충격적인 전개가 숨겨진 잔혹동화입니다. 게임은 주인공 아루루가 졸업을 위해 탑을 탈출하는 시험에 참가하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단 한 사람만 졸업할 수 있다는 설정 아래 오리지널 캐릭터인 까뮤와 라이벌 구도를 형성하게 됩니다. 쓰리디 시점으로 구성된 던전은 어린이 플레이어를 배려해 짧고 간결하며 난이도 또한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공격 마법을 활용한 퍼즐 요소와 위기가 연속적으로 배치되어 있으며 마지막에 도달하는 엔딩도 단순한 해피엔딩과는 상당한 거리가 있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는 체력이 별도의 숫자로 표시되지 않는 것입니다. 플레이어는 적과 자신의 상태를 정확히 파악하지 못한 채 전투를 이어가며 불안감을 극대화하는 연출과 함께 기묘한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특히 음성 효과는 의도적으로 아마추어스럽게 녹음되어 불쾌감을 더하고 있습니다. 마도 이야기는 겉보기에는 귀엽고 밝은 어린이용 알피지처럼 보이지만 게임 후반부로 갈수록 분위기가 급변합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쇼킹한 장면들이 등장하며 당시 이 게임을 접한 일부 유저들에게는 강한 트라우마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마도 이야기는 저연령층 대상의 스킨을 하고 있지만 연출이나 테마면에서 고연령층까지 의식해 제작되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게임이 뿌요뿌요의 인기에 편승해 기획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마도 이야기는 뿌요뿌요보다 먼저 기획되었으며 아루루 라자라는 캐릭터의 원작과도 같은 게임입니다. 알피지 팬과 마도 세계관 팬 모두에게 권할 수 있는 수작으로 게임기어라는 한계 속에서도 세심한 연출과 구성으로 완성도가 높은 알피지입니다. 팬저드라군 미니는 세가가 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발매한 슈팅 게임입니다. 세가의 인기 슈팅 시리즈 팬저드라군의 외전 타이틀이며 블랙, 블루, 레드 세 종류의 드래곤 중 하나를 선택해 모두 다섯 개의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야 합니다. 이 게임은 팬저드라군의 세계관을 휴대기기로 옮기려는 야심찬 시도였지만 결과적으로는 원작 팬들에게 큰 실망을 안겨주었습니다. 세 가지 난이도를 제공하며 원작의 시스템을 단순화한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핵심적인 시스템이 대폭 생략되었습니다. 원작의 상징이던 삼백육십 도 회전 시점이나 부유감 넘치는 연출, lock on 후 레이저 발사 연출이 모두 생략되었습니다. 그 대신 조준 버튼을 떼는 즉시 적이 폭발하는 간소화된 방식으로 수정되어 팬저드라군 특유의 몰입감이 사라졌습니다. 그래픽 역시 횡스크롤 스타일을 표방하고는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고정화면 내에서 진행되는 구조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저드라군 미니는 게임기어 말기의 타이틀이라는 희소성과 팬저드라군이라는 브랜드 파워 덕분에 컬렉터들 사이에서는 프리미엄 타이틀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